제사 없는 집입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병증, 모든 물건을 모으는 때문에 앉을 자리도 없는 집이 문제죠. 시할머님 돌아가시고 한 번도 납골당을 찾으신 적이 없으시죠. 뭐 멀기도 하고 명절이 짧으면 애 아빠 일이 멀리 나가는 것이 힘들기도 하고 시어머니 멀미 등을 핑계로 안 갔다는 말이 맞아요. 시어머니 멀미는 웃기게도 전날부터 시작하죠. 차 탈 생각만 하면 멀미가 오신다나요. 물론 결혼하고 고쳤습니다. 무조건 차에 태우고 다녔죠. 멀미가 전날부터 온다는 말은 듣도 보도 못했고 그거 핑계라고 생각했습니다. 시할머니를 작은 집에 모셨는데 명절만 되면 그렇게 아프다는 핑계를 대신 거죠. 무튼 아버님은 가시고 싶으셨지만 말을 못하고 어머님만 들들 볶으셨다고. 우리 집은 경차라 사사람 타면 꽉 찹니다. 그래서 십이 인승 승합차 렌트하고 작은 댁 두 분까지 함께 모셔 용인 납골당이 거기에 있어요. 까지 하루 종일 애아빠 운전했죠. 그리고 렌트한 시간이 있어 차를 반납해야 해서 두 분 시댁에 내려드리고 곧바로 반납하고 친정에 들려 엄마에게 용돈만 드리고 우리 집으로 고고. 사실 저 친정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불편해서 우리 엄마 서운하다고 하시는데 애들만 보냈습니다. 애들 보면 엄청 좋아라 하시거든요. 그렇게 추석 당일 집에 와 내리 쉬니 간만에 편안한 추석이 되었네요. 올 설날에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사실 아버님 건강이 안 좋아 몇 년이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두 분도 너무 좋아하시고 저도 편하고 애 아빠도 피곤하다는 기색 없이 잘 다니고 애들이 고생했지만 애들이잖아요. 남은 연휴 좋아라 잘 지냈네요. 간만에 행복한 추석이었습니다.